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일일 목요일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는 엊그저께 첫째 아이 해프닝이 있었는데 호주 학교는 본인 노트북도 가져가야지 되고 이어폰도 본인 거 가져가야지 되고 요렇게 준비물이 굉장히 많은데 엊그저께 첫째 아이가 가지고 다니던 에어팟을 누가 훔쳐갔습니다. 근데 요즘에 시스템이 얼마나 잘 돼 있냐면 분실신고 딱 누르니까 어디 있다고 위치가 딱 뜨면서 가지고 있던 사람이 아마도 귀에 꽂고 듣고 있었던 것 같은데 바로 삐삐삐 소리 나면서 페어링 되었던 핸드폰에 분실신고라고 요렇게 딱 적히면서 메시지까지 보낼 수 있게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한국 같은 경우는 지피에스로 아파트에 딱 요렇게 찍히면 찾기가 힘들다고 들었는데 호주 같은 경우는 주택이 많기 때문에 어딘지 정확하게 위치를 딱 찍어줘서, 그리고 중요한 건 훔친 제품을 사용할 수가 없다는 거. 그래서 다음날 학교에 가서 친구들한테 정확한 위치를 알고 있어서 아빠가 경찰서에 신고를 할 거고 학교에다 신고를 할 거다, 요렇게 딱 몇 명한테만 말하고 다녔는데 어느 순간 가방에 보니까 에어팟이 돌아와 있더라는. 그리고 여기서 하나 정보를 드리면 한국 애플 정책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누가 훔쳐가거나 잊어버렸거나 한쪽 에어팟을 잊어버렸다거나 요렇게 하면 본인 계정 로그인해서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다시 재구입이 가능하다는 거. 제가 어저께 들어가서 확인해보니까 한 오만 원 정도만 내면 리퍼 제품을 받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warranty 기간이 살아있거나 애플케어를 가입하시게 되는 경우 잊어버려도 저렴한 금액에 다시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결론은 요즘 제품 훔쳐가면 반드시 문제가 생긴다. 이렇게 이상하게 결말을 내면서 오늘의 세일 정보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 찾아볼 수 있고 할인코드 전부 다 아래쪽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일부 링크, 제휴링크 또는 적립링크 포함될 수 있습니다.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해외직구 핫딜 정보 바로 달려봅니다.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는 것으로 입장료 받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육스 한국 설정으로 보여드리고 있고 제품마다 조금씩 다른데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이렇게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추가 세일이 가능합니다. 이미 세일이 반영되어 있는 금액이 아니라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세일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여러가지 제품 뒤져봤는데 특히 보테가베네타 제품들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가장 기본적인 지갑, 색상이 조금 아쉽기는 한데 그레이 색상의 제품이고 사십삼만 원에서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추가 세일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지갑 삼십오만 원 현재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테가베네타 이 제품 파우치인데 가격 아주 좋습니다. 보시면은 사백사십 불 오십칠만 원에서 삼십 퍼센트 추가 세일 가능하기 때문에 아니 오십칠만 원에서 삼십 퍼센트 대략 사십만 원 정도 구입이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모카신 제품 같은 경우도 육십만 원에서 추가 삼십 퍼센트, 보테가베네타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신발이라든지 지갑 종류들 그리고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남성 제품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십만 개가 넘을 정도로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추가 세일되고 있고, 여성 제품은 이십만 개가 넘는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제품 수가 워낙 많아서 사이즈로 클릭하신 다음에 본인 사이즈로 검색을 해보시거나 아니면 디자이너 부분 클릭하셔가지고 좋아하는 디자이너 먼저 전부 다 틱해놓고 찾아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브라운스패션 프라이빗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프라이빗 세일 입장되는 링크를 찾았습니다. 아래쪽에서 그 링크 먼저 클릭하신 다음에 제가 드린 링크 클릭하시면 지금 보여드린 세일되는 금액으로 보여지고, 아래쪽 링크 클릭하지 않는 경우라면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인기 제품들 보이지 않습니다. 모든 계정에 열려져 있는 세일이기 때문에 먼저 링크 클릭하시고 만약에 그래도 안되면 가입하신 다음에 로그인하신 후에 아래쪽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모든 금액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는 금액으로 보여지고 있고, 보테가베네타 버버리 초특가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핸드백 종류 원래 사백만 원 넘어가는 제품인데 이백오십만 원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마찬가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보테가베네타 핸드백 이백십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보테가베네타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프라이빗 세일이 입장이 되지 않은 거라면 보여드리고 있는 샌들 한 종류밖에 보여지지 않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제품들 세일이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아래쪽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테가베네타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고, 버버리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성 제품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버버리 트렌치코트라든지 핸드백 종류들도 판매되고 있고, 세일 적용 가능한 전체 페이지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프라이빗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이더블유 앤더슨 반팔 티셔츠 육십육 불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발렌시아가 카드지갑 백육십칠 불로 가격 좋습니다. 남성 제품들도 세일되는 제품들 굉장히 다양하니까 확인해보시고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꼴또르띠 정상가 모든 제품들 이십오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별표 그려져 있지 않은 신상 제품들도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한국 설정으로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오트리 메달리스트 사이즈 아직도 전부 다 남아있습니다. 백사십삼 불 판매되고 있고, 여기서 장바구니 담은 모습 보여드리면 백사십삼 불에서 이십오 퍼센트 세일되고 쉬핑비 붙어가지고 최종 비용 백삼십오 불, 백삼십오 불 계산해보시면 십칠만 오천 원 최종 비용 됩니다. 아, 하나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고 배송비도 전부 다 포함되어 있는 금액 최종 비용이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매장 가서 구입하시려면 삼십만 원 주셔야 됩니다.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을 때 확인해보시면 되고, 그린 색상뿐만 아니라 이런 빨간 색상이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블루 색상, 오트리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별표 그려져 있지 않은 모든 제품들 세일 적용 가능해서 인기 제품들 포함되고 있고 요번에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질샌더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토트백 같은 경우도 이십오 퍼센트 세일 가능하고 라코스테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후디라든지 반팔 폴로 셔츠, 반팔 티셔츠까지 전부 다 이십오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모든 정상가 제품들 이십오 퍼센트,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세일 페이지 이런 식으로 별표 그려져 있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에센스입니다. 에센스 사이트 세일 계속 진행되고 있고 가격 초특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미국 설정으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오늘은 CP컴퍼니 제품들 이전에 소개시켜드리지 않은 제품들 찾아봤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요 맨투맨 앞쪽에 후디처럼 주머니 달려져 있고 옆쪽에 CP컴퍼니 시그니처 렌즈 이렇게 달려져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요 제품 말도 안 되는 금액 칠십육 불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사이즈도 남아있기 때문에 제품 둘러보시면 되고, 아시다시피 원래 금액 이백사십오 불로 초특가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파이널 세일되는 제품으로 교환 환불 불가능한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바지 세트로 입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요 제품도 오십삼 불 말도 안 되는 금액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CP컴퍼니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가격 초특가 좋은데 맨투맨 같은 경우도 사이즈만 맞으시면 십만 원 아래쪽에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포바 맨투맨 백삼십칠 불로 아직도 가격 좋습니다. 큰 사이즈 남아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아크네 스튜디오 가디건 같은 경우도 백오십사 불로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은 백십팔 불, 아크네 스튜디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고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고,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반팔 티셔츠 십만 원에 현재는 구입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흰색 셔츠 백오십삼 불로 가격 좋습니다. 자세히 보면 여기 흰색 로고 그려져 있는 제품입니다. 실제로 보면 아주 이쁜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빅하트 스웨터 이백삼십구 불로 가격 좋습니다. 요거 와이프가 요 제품 가지고 있고 울 백 퍼센트 제품도 가지고 있는데 울 제품 보풀 일어납니다. 그래서 요 제품이 가격도 좋고 훨씬 더 좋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가디건 같은 경우 마찬가지 삼백 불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사이즈 남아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메종키친의 더블 폭스헤드 맨투맨 십사만 원, 보여드리고 있는 더블 폭스헤드 반팔 티셔츠 육십사 불로 가격 떨어져 있고, 나이키 보여드리고 있는 업템포 백오십팔 불, 보여드리고 있는 칼하트 자켓 같은 경우도 구십오 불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웰던 맨투맨 칠십 퍼센트 세일된 금액 백사십일 불 구입 가능하고, 준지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반팔 티셔츠 구십사 불, 보여드리고 있는 피어오브갓 에센셜 스웨터 같은 경우도 팔십팔 불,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습니다. 세일 적용 가능한 전체 페이지 제품 확인해보시면 되고, 로그인 하시고 둘러보시게 되는 경우 프라이빗 세일 입장되시는 분들은 훨씬 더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조마샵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들 찾아봤습니다. 미국 사이트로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꼼데가르송 후디, 집업 후디기 때문에 자켓처럼 입을 수 있는 제품인데 백팔십팔 불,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 가능하고 사이즈 다양하게 남아있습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꼼데가르송 제품 확인해보시면 이곳이 가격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백육 불, 뭐 이백이십 불 요정도 판매되고 있어서 관부가세 내셔야지 되는데 제가 할인코드 찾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오십 불 이상 구입하시면 뭐 십 불 요렇게 할인되는 거 있는데 그것만 적용해도 관부가세 아래쪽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가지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도 여러가지 제품들 채워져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팝린 셔츠들 오십 불 안되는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사이즈 채워져 있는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버버리 어저께 소개시켜드려서 많은 분들 구입하셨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버버리 트렌치코트 오백오십 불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현재는 날씨가 따뜻하더라도 곧 있으면 트렌치코트 입을 계절이 오기 때문에 미리미리 제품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셔츠 종류라든지 여성분들 트렌치코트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선글라스 종류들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레이밴 제품들 다양하고 발렌시아가라든지 프라다 제품들도 선글라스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제품들이 백 불 넘지 않는 금액이어서 여러가지 선글라스 종류들도 같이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파페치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 추가 이십 퍼센트 무료 배송 계속 진행되고 있고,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보여드리고 있는 르메르 범백 요 제품 일반 사이즈 제품 아니고 조금 큰 제품입니다. 라지 사이즈는 너무 커서 조금 부담스러운데 그거보다 살짝 작은 미디움 정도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 제품 백삼십칠만 원에서 직구정보통 회원분들을 위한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백이십삼만 원으로 가격이 떨어지고, 보여드리고 있는 금액이 관부가세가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검정 색상뿐만 아니라 브라운 색상이라든지 이런 베이지 색상까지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제품 자체가 구하기 힘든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르메르 범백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러 셀러가 판매하는 것을 모아서 판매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동일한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가격 다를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세일되는 제품 추가 이십 퍼센트 무료 배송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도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엔드클로딩 영국에 위치한 편집샵 칠만 오천 원 이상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 진행됩니다. 원래 배송비용 만 팔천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칠만 오천 원 언저리 제품 구입하실 분들은 만 팔천 원 조금 부담되는 금액인데 이전에 할인코드 나왔을 때보다 훨씬 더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알파인더스트리 항공점퍼 아직도 사이즈 남아있고 십칠만 오천 원, 관부가세 내지 않고 무료 배송되기 때문에 요금액 최종 비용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나이키 엔알지 맨투맨 오만 칠천 원, 나이키 사카이 제품도 십삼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나이키 엔알지 제품들 굉장히 다양한데 정상가 제품들도 무료 배송 가능하기 때문에 정상가 제품들도 같이 둘러보시면 되고, 아래쪽으로 쭉 내려보시면 세일되는 제품들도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피어오브갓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 보여드리고 있는 후디 십이만 오천 원, 보여드리고 있는 집업 후디 십육만 원, 맨투맨 십일만 원, 피어오브갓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남성 제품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그리고 여성 제품들도 라인이 새롭게 생겼기 때문에 여성 제품 세일 페이지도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이십사 세브르 엘브이엠에이치에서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그런 사이트인데 신규 고객으로 가입하시게 되는 경우 십오 퍼센트 할인 코드 현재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로에베 제품에 적용이 돼서 현재 난리가 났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한국 설정으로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하고 삼십오만 원 이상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 관부가세 사이트 내에서 전부 다 결제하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퍼즐백 미니 제품인데 사이즈 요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십오 퍼센트 세일돼서 구입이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게이트백 같은 경우도 이백이십만 원에서 십오 퍼센트, 이일팔 곱하기 점 팔오 이렇게 하면은 백팔십오만 원 정도 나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색상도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라지 제품 같은 경우도 사백삼십만 원에서 추가 십오 퍼센트, 사삼육 곱하기 점 팔오 이렇게 하면 삼백칠십만 원. 남성분들도 많이 가지고 다니시는 제품이니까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린 제품에도 여러가지 로에백 핸드백 종류들 구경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호주 사이트로 이동해서 여러 호주 사이트들 소개시켜 드릴 건데, 특히 파타고니아 호주 공식 홈페이지 어저께부터 세일 시작됐습니다. 들어가서 확인해보시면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표시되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 호주 배송대행지로 잘 보내주기 때문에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여러가지 제품들 이미 세일 반영되어 있는 금액으로 보여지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후디 종류들, 다운 자켓, 반팔 티셔츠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 아이들 제품들도 확인해보시면 세일되는 제품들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도 호주 사이트, 호주 편집샵인데 서프스티치라는 사이트이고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적인 이십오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할인코드 없이 장바구니에 담으시면 자동으로 추가 세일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보여드리고 있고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볼컴 제품들 굉장히 다양하고 나이키 제품이라든지 여러가지 스트리트 패션 브랜드 제품들 판매되는 사이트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여성 제품 마찬가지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이코닉 사이트, 마찬가지 호주 편집샵이고 호주 최대 온라인 편집샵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이트 여러가지 후디라든지 맨투맨 종류들 모아서 사십 퍼센트 세일 가능한데 인기 제품들 여러가지 포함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표시되고 있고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미아로는 백오십 불, 호주 달러 이백십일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트는 아래쪽에 초대 링크 있는데 신규 고객으로 가입하시고 백 불 이상 구입하시면 이십 불 크레딧 적용해줘서 다음번 구입 때 아주 저렴하게 제품들 구입이 가능합니다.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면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스투시 맨투맨 이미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백 불이라고 생각하고 사십 퍼센트 세일되면 육십 불 정도 구입 가능해서 오만 오천 원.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데우스 후디 같은 경우도 백이십 불에서 사십 퍼센트 칠십이 불 계산해보면 육만 육천 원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맨투맨이라든지 후디 종류 초특급 세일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맨투맨 후디 종류들 저렴한 금액, 아이들 제품들도 여러가지 제품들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여러 사이트들 세일되는 제품들 모았습니다. 먼저 키엘 미국 공식 홈페이지 원 플러스 원으로 여러가지 제품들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보시면 원래 두 개 구입하시면 백칠십 불인데 반값에 이렇게 세일돼서 두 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여러가지 제품들 하나 구입하면 하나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아마존 사이트로 이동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갤럭시 탭 에스 세븐 라이트 제품이고, 이 제품 이백오십 불 판매되고 있습니다. 백오십 불이 넘어가는 제품이기 때문에 부가세 십 퍼센트 발생합니다. 한국 직접 배송도 가능한 제품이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한국으로 이렇게 설정 변경하시게 되는 경우 조금 기다리면은 이렇게 변경이 되는데, 보시면은 여기 배송비랑 관부가세 전부 다 합한 금액 사십일 불 정도 나가기 때문에 이백사십구 불에서 사십일 불 더하면 한국 가격 비교해보시고 구입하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파나소닉 아크파이브 전기면도기 이 제품 백오십사 불 판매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 이 제품도 한국 설정 변경하시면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이 제품 동일한 제품 저도 사용하고 있는데 이전에 리뷰도 남겨드린 적이 있습니다. 비싼 제품 구입하실 필요 없이 저도, 저도 예전에 필립스라든지 브라운 제품 가장 비싼 제품 구입해서 사용을 해봤지만 가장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마존에서 만든 스마트워치 아마존 핏 오십 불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베이 사이트로 이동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애플워치 사 제품이고, 이 제품 리퍼 제품인데 구십구 불 구십구 센트 백 불 안되는 금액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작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테스트를 거친 제품이기 때문에 중고 제품 구입하실 분들은 이 제품 한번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직구 핫딜 정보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세일 정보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고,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옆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할 수 있고 아래쪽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그럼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